오늘은 좀 특이한 빌드를 가지고 왔습니다. 저번에 요네장인 릉빵이님 유튜브에서 봤었는데 중국 요네 장인분이 계시거든요. 그분 빌드인데 좀 특이한 게 벼락폭풍검을 가시더라고요. 되게 재밌어 보이고 신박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사실 벼락검이 요네랑 좀 괜찮은 게 이렇게 슬로우가 들어가기도 하고 벼락검 충전을 쌓는 게 편해 보이더라고요. 오늘은 그래가지고 중국 요네 장인식 벼락검 암살 요네 맛 봐보겠습니다. 템트리는 이렇게 갈 것 같습니다. 윤탈, 벼락검, 철갑궁. 재밌겠다. 한판 맛 봐볼게요. 오케이, 바로 가보자고.
찾았다. 변화란 좋은 거야.
야스오 상대 형제 대전이네. 맛 봐볼게요. 아, 근데 심지어 이번 판 상대 다 물몸이라서 이 벼락검 요네로 좀 캐리하기 좋지 않을까. 아, 근데 상대는 치속이라서 이게 약간 갉아먹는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죠? 이 요네 무슨 맛일까 굉장히 궁금하거든. 일 렙 때 아예 그냥 이 스킬을 찍고 왔구나. 천천히. 네, 저는 기발이라서 천천히 합시다. 와, 근데 top 야스오는 생각을 못했는데? 피해주고 W. 어? 좋은데요? 여기 딜견 좋고 여기서 그냥 프리징까지 해버려. 야스오가 피가 많이 빠졌기 때문에 아마 집을 갈 수도 있어요. 와, 진짜 집을 갔네? <laughs> 이러면 텔레포트까지 빼가지고 나 빼대? 딜견 좋습니다. 이런 거 앞무빙 쳐주고. 저만 텔포가 있기 때문에 이게 맞아. 이번 라인 먹고 집 다녀와야겠다. 잠깐만, 이건 좀 변수인데? <laughs> 이게 리신이 top이네. 천천히 해봅시다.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더블유 한 대 긁어주고 앞무빙 쳐보자. 이런 거. 이렇게 야스오 반피. 앞무빙 계속 쳐볼게요. 피해주고 평타. 어? 어, 큐플 실패한 것 같은데. <laughs> 잡았으면 됐지. 야스오 플래시까지 빼가지고 나 빼대. 자, 이게 또 요네 같은 경우에는 이 공속신을 먼저 무조건 사줘야 됩니다. 공속신이 필수기 때문에 이거 있고 없고 차이가 많이 커서 계속 좀 공격적으로 해줄게요. 이렇게 Q 한 대만 더. 여기까지. 가, 가자. 이런 거 좋은데?
궁극기? 아깝다. 잡을만한가? 오케이. 야스오가 잘 피했네. 잠깐만, 누구세요? 내가 이길만 할 것 같은데? 음파 빠졌잖아. 요게 죽어야겠지. 너무 맛있는데? <laughs> 아, 근데 이거 집 타이밍 이러면 좀 꼬였다. 이 라인을 버리고 갈 순 없어. 대포라인이기 때문에 받아 먹어볼까요? 어? 진짜 있네. 잠깐만. 이쯤 되면 빠졌을 줄 알았는데 이런 거 한번 가볼게요. 천천히 피해주고. 잡은 것 같은데? 죽어야겠지, 야스오야. 마무리해. 어? 어. <laughs> 아, 이거 놀랐잖아. 야스오 노스펠. 윤탈 금방 뜨겠다. 이게 첫 귀환에 비에프 나오는 게 쉽지 않거든요, 사실. 첫 귀환은 아니긴 한데 이런 거 살짝 딜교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오, 딜 잘 나온다. 비에프까지 떠서 이러면 야스오 집 갔겠는데? 리신이 또 top에 올 수도 있어요. 리신 top 뛰니까 영혼 해방 쓰고 밀어줄게요. 이렇게. 리신아 그만. 약간 모르는 척 한번 해볼까? 모르는 척. 어, 야스오가 들어오네 근데? 리신 빠졌잖아. 무리 안 할게요. 이런 거? 잡았? 야스오 잡았고 리신까지 혼내러 가볼까? 리신님 싸울래? 오케이. 몰아만 내줄게요. 오케이. 십일 분에 윤탈 나왔습니다. 이제 평타 쳐가지고 이거 치명타율 계속 올려줄게요. 이런 거 살짝 타워 앞에서 쉴드 받고 딜 교환. 어, 근데 딜 괜찮은데? 강력한데요? 더블유까지 계속 이렇게 갉아 먹어줄게요. 지금 점점 세지는 중. 치명타율이 계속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킬각 잘하면 볼만한데. 쉴드만. 야스오 집 갔으니까 타워도 밀어주고. 이게 무력 행사 때문에 포블이 좀 많이 중요하긴 해요. 타워를 아예 다 밀진 못하겠다. 이렇게 이런 거 살짝 계속 갉아 먹어줄게요. 오케이, 포블까지 밀어주고. 어? 야스오야 이거 지우러 올 거야? 여기 플래시 쓸만한데? 오케이, 와우. 윤탈 하나만 있는데도 딜이 엄청 시원하죠? 그냥 궁 맞으면 죽는 거야? 아니 뭐야. <laughs> 이제 딱 벼락검 맛 볼라 그랬는데 상대 한 명이 탈주했나봐요. 서렌이 세 표네. 이러면 한 판 더 해야겠지. 이게 십오 분 서렌이야? 다음 판 가보자. 지지. 이번 판은 트페 상대네요. 와, 근데 탑 트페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이번 판도 근데 다 물렁물렁한 애들이 많아서. 어, 아니 반갑고.
싸워볼게요. 여기까지. 와든가? 리신이 와준, 어, 좋은데? 안 좋은 것 같아요. 여기까지야 나는. 잡아줘. 오케이. 사실 저 점멸도 아껴가지고 나쁘지 않다. 아, 근데 무력행사 뺏긴 거는 좀 크네. 스펙까지 플래시 빠졌으니까 잘해볼게요. 선이랩 찍히는데 이런 거 선이랩 이용해서 평타 Q skill 한 대만 더. 오케이. 이거 근데 근처에 리신이 있어가지고 잡을만 하지 않나? 가는 중. 잡은 거 같죠 아무래도? 나이스. 리신 좋았고. 안무빙 쳐. 이렇게 계속 좀 갉아 먹을게요. 어, 근데 에이디 트페도 아프긴 하다. 이런 거 살짝? 싸우자. 오케이. 자르반이 왔구나. 근데 자르반 피 없는데? <laughs> 아니 자르반아. 잠깐만, 이건 또 뭐야? 이거 맞나요? 그냥 유치하를 켜버리는데? 앨리스의 직선 갱킹? 가보자 앨리스야. 오케이. 다이브 가능하니? 밀어볼게. 자, 바로 가볼게요. 궁극기 써서. 어, 너무 아까운데? 오, 역시 다이브 짱 좋은 앨리스야. 이런 거 다이브 한번 해볼까? 잡을만한데? 궁극기 그냥 바로 쓸게요. 오케이. 깔끔하게 됐다 다이브. 근데 이게 트페 상대면은 다이브가 좀 편하긴 해요. 몸이 엄청 물렁물렁해서. 이게 맞지. 어? 이걸 미드에다가 타네? 이러면은 top 포탑 밀어주죠? 유충도 있어가지고 금방 밀어. 자, 이러면 포블까지 밀었습니다. 아니, 트페가 <laughs> 트페가 top에서 안 돌아와요. 여행 트페가 되어버렸는데? 이번 판도 일단 윤탈까지 나왔습니다. 궁극기 그냥 바로 써볼게요. 이런 거 딜이 잘 나오긴 해서. 어, 근데 잘 피한다. 오케이. 이번 판은 벼락검을 반드시 뽑아보죠. 왜 이러세요? 어? 타워 진짜 센데 지금. <laughs> 이건 아니지. 타워가 이번 시즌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함부로 다이브 하면 안 돼요. 꽤나 더블유 빠졌네? 이거 살짝 가볼까?
저 운탈이라 그래도 딜 꽤 잘 나오거든요? 이렇게 플래시까지 빼주고 유충 여섯 개로 bottom 포탑까지. 오케이. 자, 이러면 벼락검 나왔습니다. 이번 판에 맛 봐보자. 상대방 다 물몸이라 효율이 잘 나오긴 할 거야. 일단 사이드 좀 세게 밀어줄게요. 이 차 포탑까지 밀어주고. 이 벼락검 요네 얼마나 센가 좀 궁금한데 여기서 살짝 기다려볼까요? 르블랑이 잘 큰 편이긴 한데 살짝만 맛 봐보자. 어? 아, 근데 자르반도 있네. 딜은 잘 나온다. 방금 때려보니까. 요새는 근데 이 아타칸이 진짜 중요해서 굉장히 크긴 해요 이게. 영향력이. 꽃까지 다 먹어주고. 흑표 혼자 있는 거 한번 봐볼까? 흑표야 나랑 싸우지 않겠니? 카드까지 빠졌어? 벼락검? 평타 평타. 와, 딜 시원한 거 봐. 확실히 이게 괜찮네. 다른 거보다 둔화가 좀 맛있는데요? 어? 가자. 반갑고. 와우! 이 맛이지. <laughs> 딜 진짜 살벌하네. 이게 장인분이 괜히 쓰시는 게 아니네. 오케이. 자, 이러면 요무까지 나왔습니다. 삼신기 완성. 이렇게 물몸인 조합에는 근데 이 빌드 괜찮은 것 같아. 여기서 살짝 대기 타볼까? 르블랑이 올만한데? 그렇지. 르블랑 반가워. 궁극기 쓸게요. 아, 까비. 르블랑이라 이게 더 따라가진 못하겠다. 어, 미드 뛰는 중. 요무까지 키고 가볼게요. 트페야 반가워. 벼락검 맞춰주고. 잡은 것 같죠? 오케이. 이거지. 바론 먹고 게임 끝내러 가도 되겠다. 요네로 요무를 가는 거는 처음인데 벼락검이랑 <laughs> 재밌다. 아, 암살하고 싶은데. 이 암살 요네는 암살이 하고 싶다. 이포야 반가워. 벼락검? 와우, 슬로우 좋아요? 슬로우 붙여주고. 여기 딜 보세요. 와우, 시원하다 그냥. 이 맛이지. 자르바나 딜 한번 보고 싶은데. 들어와준다. 좋은데요? 지지. 이번 판은 그래도 삼신기까지 뽑았네요. 암살 요네 재밌겠다. 딜량은 이 등. Nice. 지지. 블라디미르 상대야? 아, 근데 블라디 상대로는 착취랭가 좀 맛이 없을 것 같긴 한데 모르겠다. 가보자. 괜찮지 않을까요? 블라디 이백오십만 점 장인분이신가 보네. 아, 근데 이거 이러면은 좀 계획을 바꿔야겠는데? 이게 블라디라서 생각해보니까 얼건을 못 가요. 에이피 상대면은 그냥 거드라 가야 됩니다. 거드라. 거드라 나보리렌가? 어, 반가워. 한 대 더.
일단 착취를 열심히 뜯어봅시다. 렝가로 블라디가 쉬운 편이긴 해요. 근데 아마도 받아 먹으려고 하지 않을까? 이런 거 선이랩 찍고 평 더블유까지. 근데 블라디가 이런 매치업은 초반에 너무 사려서 킬 내기가 살짝 애매할 수도 있어요. 상대 이블린이 top 쪽이네. 근데 점화 블라디 아니라서 좀 많이 쉬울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 이블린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막 못 들어가겠다. 조심은 합시다. 그래도 이제 블라디 포션 다 빼놔가지고 괜찮긴 해. 잡고 싶은데? 싸우자. 방어큐? 이런 거 살짝? 평타, 평타, 여기까지. 이러면 블라디 집 갈 거예요? 아, 근데 첫 개 안에 티아멧을 뽑아오면 진짜 베스트거든? 조금만 더 간을 봐볼까? 와우, 망각이구까지 사왔어? 이건 아니지. 어? 더블 스킬 빠지긴 했다. 들어가진 않을게요. 애매하네. 플래시 화끈하게 써가지고 이거는 잡아줍시다. 더블유가 빠졌기 때문에 뭐야, 이블린 한번 묶어주고. 이러면 티아멧까지 환상적으로 나오겠는데? 아, 근데 이 렝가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이번 시즌 점화를 들어야 될지 텔레포트를 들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사실 점화가 좋긴 한데 라인전 이길 거면. 근데 텔포까지 들고 라인전을 이긴다? 그러면은 뭐 옆에 뭐 있나? 더블 써. 그렇지. 최각입니다. 자, 여기서 스택을 쌓아놔야 돼. 잡았다. 최소 플래시. 그렇지. 이렇게 더블 한번 쓰면은 죽어야 돼, 블라디는. 잠깐만요, 누구세요? 죽었다. 어이구야. 아, 상대 이블린인 걸 생각을 못했다. 이블린을 너무 오랜만에 봐서. 까비? 아, 근데 요새 히드라 렝가를 좀 하기가 싫은 게 상대가 그냥 다 일 코어로 치감을 올려요. 물론 렝가 상대로 치감이 가야 되는 게 맞긴 하지만 이게 탱 렝가를 갔을 때 상대가 치감 올리면은 진짜 영향이 덜해. 이래가지고 좀 괜찮은 것 같아. 어, 더블유 또 빠졌네? 궁극기가 없어서. 대포 먹으러 올 때 한번? 자, 이런 거. Q. 여기까지. 어? 블라디 이게 무슨 짓이니? 더블 써. 그렇지. 이거는 근데 안 들어갈게요. 애매하다. 자, 라인이 이렇게 또 걸쳐져 있을 때는 그냥 궁극기까지 켜. 궁 쓰고 라인 복귀 하자. 이게 이번 시즌에 민병대까지 생겨가지고 궁까지 쓰면은 라인 다 받아 먹을 수 있습니다. 물론 좀 이렇게 유리할 때 쓰는 게 좋긴 해요. 블라디가 선 조금만 넘으면 이런 거 살짝? Q, 평, Q. 블라디 솔킬 한번 따고 싶긴 하다. 계속 가볼게요 일단. 더블유 빠졌고.
이블린이랑 노틸. 텔 타고 올게. 이번에 유충에서 싸움 좀 날 것 같죠? 그냥 궁극기까지 키자. 오, 좋은데? 이블린 쪽 봐야겠다 나는. 시야가 없어. 이블린도 더 안 들어오네요? 이블린이 제압골드라 이블린 잡았어야 됐는데. 깜짝아. 안 죽을만한데? 아직도 있어 여기? 와 잠깐만. 거드라가 사십 원이 부족해서 못 샀는데? <laughs> 아니, 아니 이런 적은 처음인데요? 씨에스 하나만 더 잘 먹을걸. 이런 거 한번? 오케이. 아, 이제 블라디가 좀 화끈하게 쓰네 스킬을. 여기 궁극기 없어서 한 번만 봐줄게. 궁쿨 돌아서 다음 턴에 킬각 낼만합니다. 자, 이거 빠진 척 좀 하다가 이 단 점프로. 자, 이러면 잡았어 사실. 가보자. 플래시도 오케이. 이거지. 이러면 일단 거드라는 나왔습니다. 잠깐만, 블라디야 혼자 아니야? 나 거드란데. 싸우자. 잡을만합니다. 근처에 팀이 있기도 해서. 오케이. 죽어야겠지. 그냥 궁도 안 써 나는. 궁극기까지 아껴주고. 아, 근데 서렌 나왔네요. 게임 자체가 너무 터져서 거드라까지밖에 못 뽑았네. 어쨌든 좋았습니다. 지지. 딜량도 이 등.